안녕하세요. 블로깅 큐티 채널입니다. 오늘 사월 육일 목요일 고난주간 오늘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고난주간에 기도하면서 경건하게 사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말씀에서 보게 되면 이 십오 절에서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광복절 사면이 특, 특별 사면이 있고 또 신년 특별 사면이 있고 이렇게 죄인들을 사면해주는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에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이 명절이 되면은 이것은 뭐냐면은 로마의 황제 생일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로마의 황제, 그 황제 생일에 특별 사면을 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면해 주는 것을 이야기할 적에 여러분 여기에서 빌라도가 물어서 누구를 사면하려고 할 적에 예수냐 이 빌라, 예, 바라바냐. 그래서 이 바라바는, 예, 바라바라는 사람은 아주 악한 죄인인데 이 사람을 사, 사형하지 말고 이 사람을 살려주고 예수를 차라리 십자가에 못 박아라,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총독이 재판석에 앉아서 그때에 그의 아내가, 그 아내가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저 옳은 사람을 아무 상관도 하지 말아라. 그래서 그를 죽이는 일에 재판을 하지 말아라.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썼다는 거예요. 애를 많이 태웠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보게 되면 이 빌라도와 또 빌라도의 아내도 나중에 이 복음을 전하는 이, 이런 사람이 되게 되죠. 그래서 결국은 그 아내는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결국은 이 제사장들이 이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를 죽이자고 계속 소리를 지르고 할 적에 이 빌라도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결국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가서 보니까 이십삼 절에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기에 너희들이 더욱 소리질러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죠. 근데 이십사 절에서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는 도리어 민란이 일어날까봐 걱정이 돼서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면서 이제 나는 그들의, 그에게서 죄를 발견하지 못했는데 너희들이 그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자고 하니 모든 책임은 너희가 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이 책임을 전가하는 것, 우리도 때에 따라서는 책임, 책임을 전가할 때가 있죠. 우리는 지금까지 살면서 책임을 전가해 본 일이 한 번도 없다고 얘기할 수는 없겠죠. 이 마지막 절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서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그랬습니다. 결국은 빌라도는 십자가에 못 박게 넘겨줬는데 그 넘겨주면서 뭐라고 하느냐? 나는 책임이 없고 이 책임은 너희들이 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어떻게 하든지 우리는 핑계를 대지 않고 우리는 옳은 길을 갈 수 있는 겁니다. 정의를 행한 것이 아니라 옳은 길을 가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옳은 길을 따라가는 것이 중요하죠. 여러분, 삶에서 옳은 길이 무엇인지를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데 옳은 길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떠한 방법이 있더라도 나한테 어떤 이익이 온다고 할더라도 그 이익을 따라가지 않고 옳은 것을 판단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그 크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그 뒤에 숨겨 있는 것을 우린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요, 이 옳은 것을 봐서 하나님이 그 뒤에 숨겨놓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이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영적 눈이 뜨여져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이러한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를 팔면서 자기 손을 씻는다고 그것이 책임이 전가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옳은 것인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이러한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